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냥 거기 나온 그대로 토기장이라고 했습니다. 좀 더 설명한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토기장입니다. 이렇게 아마 제목을 잡으면 되겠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설명할 때에 어렵게 하지 않습니다. 참 쉽게 설명하라거든요. 예수님도 보세요. 그분이 말씀을 전할 때 얼마나 쉽게 하셨는가. 새가 날아가니까 공중 나는 새를 봐라 그러잖아요. 그 새들이 심지도 않고 농사도 안 짓는데 굶어 죽더냐? 안 죽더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들의 백합화를 봐라. 걔들이 뭐 옷을 만들어 입니? 그래도 그들을 가장 아름다운 옷 입지 않느냐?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근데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으로 교훈하시는데, 예를 들면 이사야에게는 너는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옷을 입지 말고 다니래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죠? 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사야는 옷을 입지 않고 뭐 속옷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벗은 몸과 벗은 발로 3년 동안을 돌아다녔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망신을 당할 거다 하는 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이지요. 또 호세아에게는 뭐라고 하지요? 너 장가가라. 근데 내 아내를 맞이하는데 저 불쌍한 여자를 데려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누굽니까? 바로 바람둥이입니다. 음녀입니다. 창녀입니다. 그를 데려다가 결혼을 하랍니다. 이걸 통해서 얼마나 속이 상했습니까? 걸핏하면 집을 나갑니다. 집을 나가면 몇 달 동안 집에 들어오지 않는 아내를 보면서 하나님은 말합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이 꼭 어쩌면 내 아내와 그렇게 닮았느냐 하면서 이 하나님의 귀한 뜻을 호세아에게 알려주고, 호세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권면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하지요. 너는 일어나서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거라. 거기 가면은 내가 네게 말을 전해주마. 그냥 무조건 가랍니다. 가는 도중에 말씀이 온 것도 아니고 가서 말씀 주는 것도 아닙니다. 가서 일단 가니까 하고 일하고 있는 게 보이지 않아요. 가서 보니까 토기장이가 농로, 물레라고 그러죠. 이렇게 빙빙 돌아가는 물레, 거기에 진흙을 놓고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토기장이가 원하는 대로 그릇을 만들어요. 긴 그릇도 만들기도 하고 널찍한 그릇 만들기도 하고 크게 만들고 작게 만들고 그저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그릇을 만들어요. 또 만들다가 이게 잘 안 되고 터지면 어떻게 해요?
다시 주물러 다시 만들어요. 다시 또 만듭니다. 이걸 가만히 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거기 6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너희에게 능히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사람을 빚으시는 것을 말씀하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하는 게 뭘까요? 먼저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6절에 말하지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같이 읽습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근데 우리는 순간순간 그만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 집에 내려가서 그가 만들고 있는 걸 잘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토기장이, 우리는 진흙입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지은 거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하나님께 세 가지를 감사했다고 해요. 하나는 자기들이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태어난 걸 감사했고, 둘째는 종으로 태어나지 않고 자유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했고, 셋째는 좀 기분 나쁘겠지만 여자로 태어나지 않고 남자로 태어난 걸 감사했다. 이제 그들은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감사해야 될까요? 물론 벌레가 아니라 사람으로 태어난 걸 감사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 지으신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어주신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되지 않습니까? 시편 139편에 그랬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옵는 것은 나를 지으심이 기묘하심이라. 옛날 성경에는 신묘막측하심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한 것을 내 영혼은 잘 알고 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 중학교 때지요. 학교가 꽤 멀었습니다. 한 9km 정도를 걸어 다녔습니다. 가장 힘든 때가 언제냐면은 비가 올 때였어요. 아침부터 비가 오면은 우산을 가지고 가는데 그때만 해도 참 우산이 드물었어요. 근데 학교 간 뒤에 비가 오면은 방법이 없잖아요. 한 번은 비가 오는데 학교 끝나고 집에 올 때 비가 오는데 와도 너무나 많이 와요. 걸어다니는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 차를 타고 가는데 저는 차비가 하나도 없었어요. 할 수 없이 9km를 걸어옵니다. 뛰어올까요? 걸어갈까요? 저는 그랬어요. 뛰어가면 앞에 있는 비도 맞고 뒤에 있는 비도 맞으니까.
어쨌든 이제 비를 맞고 가고 있는데 뭐가 감사했냐면요, 콧구멍이 아래로 뚫린 걸 감사했어요. 만약에 콧구멍이 이렇게 위로 뚫렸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콧구멍으로 물이 다 들어갔을 것 같아요. 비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또 머리에 비 맞은 것이 이렇게 들어가다가 눈으로 들어가지 않고 눈썹에서 옆으로 흘러가더라고요. 그래서 빗물이 눈 속에 안 들어가는 게 감사하고, 빗물이 콧구멍에 들어가지 않은 게 감사하고, 감사하더라고요. 물론 집에 가보니까 뭐 다 젖었지요. 속옷까지 험박 젖고 말았습니다. 청년 때입니다. 아마 연세 드신 분은 알겠지만은 옛날에 마이크로버스라는 게 있었어요. 25인승, 그렇죠? 25인승 버스가 있었습니다. 근데 키가 작아요. 봉고차보다 조금 크지만은. 근데 저와 우리 교회 전도사님이 또 한 분 계셨는데, 김 전도사님, 나보다 키가 머리 하나 더 컸어요. 뭐가 다르냐? 차를 타면은요, 이분은 서지를 못해요. 천장에 닿으니까 그냥 꺼부정하게 고개를 숙이고 가야 됐어요. 저는요, 딱 서도 키가 작으니까 딱 맞아요. 아이고, 나는 그래서 늘 그랬어요. 괜히 키 커가지고 좋을 게 하나도 없어. 이봐, 난 괜찮잖아. 그러면은 또 전도사님 그래요. 천장에 이렇게 환기통 하나가 있어요. 이런 거요. 거기다가 머리를 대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이러고 웃었던 때가 있었어요. 키를 작게 만든 것도 감사하고, 키를 크게 만든 것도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모든 것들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요즘에 엘리베이터를 타면 거울이 있잖아요. 그 뭐 내려올 때 한참 13층에 내려오려면은 한낮으로 내려오잖아요. 내려온 동안에 뭐 하겠어요? 그냥 거울 바라보는데 가만히 바라보고 얼굴을 폈다 폈다 하기도 하고 입을 크게 벌려보기도 하고 눈을 껌뻑거려 보면서, 야, 어떻게 하나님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모든 과정을 보니까 정말 신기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왜 하나님 날 이렇게 만들었느냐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날 만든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에 우리와 상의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지으십니다. 여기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를 물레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그릇을 만드는데 흙에게 물어보지요. 어떤 그릇 만들까? 밥그릇 만들까? 아니면 요강을 만들까? 물어봅니까?
안 물어봅니다. 그냥 토기장이의 생각대로, 토기장이의 뜻대로 그릇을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하나님께 왜 하나님 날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하고 반문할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로마서 9장에서 말했어요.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겠느냐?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으실 때에 어떤 사람으로 지을까? 어떤 모양으로 지을까? 키 크게 만들까? 작게 만들까? 이 모든 것들은 나와 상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 하십니다. 이건 하나님의 고유한 권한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있을 그릇을, 하나는 천 있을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 로마서 9장 21절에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분은 누구와 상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9장이 계속해서 말하기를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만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릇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를 이 모습으로 만드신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지음받은 피조물이 살아가야 될 바른 자세입니다. 결국 우리가 잘 되고 안 되는 것, 흥망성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본문 돌아가 보세요. 거기 18장 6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한 국가나 한 민족의 흥망성쇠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7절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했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나라뿐이 아닙니다. 우리 개인 한 사람 한 사람, 작고 큰 회사, 흥망성쇠 모든 것 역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변경할 수 없는 절대적인 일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냐에 따라서 언제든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예레미야가 토기장이로부터 본 것이 그겁니다. 4절에 그랬죠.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 손에 터지니까 그것으로 다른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처음에는 큼직한 그릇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면은 다시 또 그 그릇을 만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그릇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 계획했던 그릇을 반드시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이런 그릇을 만들려고 계획했지만은 만들다가 또 그릇의 모양을 바꿀 수도 있단 말입니다. 이번에 꽃병 만들어야지 생각했다고 해서 꼭 무슨 일이 있어도 꽃병을 만들어야 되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꽃병을 만들다가 잘 안 되면은 다른 그릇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토기장이 집에 가서 토기장이가 농로로 일하는 걸 보고 있다가 새로운 사실을 본 거지요. 그게 뭐냐면은 그 그릇이 잘 안 되니까 자기 의견에 다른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가 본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걸 그릇을 빚어서 가마에 굽고 나면은 다시 빚을 수가 없습니다. 가마에서 나왔을 때 터졌으면 깨트려 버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옹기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옹기를 깨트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11절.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마에 굽기 전에는 얼마든지 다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얼마든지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에 재앙을 내리겠다 계획했다 할지라도 그 나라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재앙을 멈출 수가 있잖아요. 요나서를 보세요. 하나님은 니느웨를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나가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까 온 백성이 회개하고 금식하고 울며 돌아섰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재앙을 내리지 않았거든요. 요나가 기분 나쁘다고 그랬죠. 내가 그럴 줄 알았습니다. 내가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실없는 사람 안 되려고 안 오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면서 불평을 하고 트집을 잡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람들 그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돌이킬 때에 굳이 벌을 줄 이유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을 지나가다가 만난 수로보니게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잖아요. 지금 고쳐달라고 사정을 하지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 다른 데로 보내심 받지 않았다. 너희 이방인들 도와주러 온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개도 상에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하면서 사정을 했을 때에 여자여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면서, 본래 계획은 이 여인의 딸을 고쳐줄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의 딸을 고쳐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반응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한 민족이나 국가를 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악을 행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무조건 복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을 때에 그들을 이방의 빛으로 삼아서 구원을 땅끝까지 베풀려고 했습니다. 이사야 49장에 그 말씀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나중에는 메시아까지 죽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탄식했잖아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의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을 이방의 빛으로 삼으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은 그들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빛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11장에 보면 그랬어요. 하나님이 참 감람나무인 이스라엘이 열매를 맺지 않자 그 가지를 꺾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돌감람나무인 이방인을 접붙여서 참 감람나무의 진액을 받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돌감람나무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가 이제 하나님의 참된 진액을, 은혜를 받아서 쓰임받을 수가 있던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접붙임 받은 우리 교회가 열매는 맺지 않고 교만한 마음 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가지도 아끼지 않았는데 접붙임 받은 가지야 더 말할 게 있겠습니까? 접붙여 놨는데 제대로 열매 안 맺히면은 그 가지 또 꺾어버리고 말 겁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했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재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각자 돌이켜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왜 이것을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셨습니까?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이 사실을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전해야 됐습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18장 11절 하반절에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그러면 옛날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이 말씀을 오늘 왜 하나님은 저에게 주셨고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하라고 했겠습니까? 이 나라 이민족에 하나님의 재앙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안수 집사님 기도 때 말씀하셨지만은 2년 전에 시작된 코로나19, 지금까지 100만 명 이상이 우리나라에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하루에 5만 명씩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망자가 7천 명이 넘었습니다. 아니, 죽지 않았다 할지라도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예방과 검사와 치료에 들어간 돈이 얼마며 나라가 얼마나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이 나라가 재정이 넉넉해서가 아니잖아요. 모든 게 빚으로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빚은 누가 갚을 겁니까? 결국은 우리가 갚을 것이고 우리 자손들이 갚아야 될 무거운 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걸 우연이라고 봐야 될까요? 다른 나라고 다 그런 일을 겪고 있으니까 우리도 겪는 거라고 봐야 될 것일까요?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은 나라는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을 모든 국민이 다 겪습니까? 어려움을 겪는 국민이 있고 그 가운데도 어려움을 겪지 않은 국민이 있습니다. 이 기가 막힌 환경 속에서도 떼돈을 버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화이자 같은 회사는 뭐 상상도 못할 돈을 벌고 있더라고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와 같은 재난을 주시는가? 이걸 우연이라고 봐야 되는가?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경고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제 불과 한 달 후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대통령을 뽑는 이것이 재앙일까요? 축복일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지만 이를 결정하는 것은 여호와이니라. 물론 누가 될지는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이 누구를 세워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세우든지 이 나라에 복된 사람을 세워준다면 이건 우리가 축복입니다. 그러나 우리 민족이 하나님 편에 바로 서지 못하기 때문에 이 나라 한번 좀 괴롭혀야 되겠다, 힘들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아마 무능한 사람 아니면 잘못된 사람을 세워줄 겁니다. 그 사람을 뽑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5년 동안 우리나라는 기가 막힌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고 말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편에 바로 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나라의 흥망성쇠가 우리 손에 달려있는 것 아닙니다. 내가 투표를 하고 내가 뽑는다고 해서 이 나라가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걸 결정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이 나라가 복받을 만한 나라다 그러면은 이 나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훌륭한 지도자를 세워줄 겁니다. 그러나 이 나라가 안 되겠다, 한번 혼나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보신다고 그러면은 정말 못된 사람을 대통령이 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5년 동안 기가 막힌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때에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흥망성쇠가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토기장이요, 우리는 진흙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우리를 던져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다시 빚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바꾸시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대로 나가지 않을 때에 이 나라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돌이켜 나갈 때에 이 민족이 살고 이 나라가 살고 교회가 살고 가족이 살고 내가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 우리는 그 손에 빚어지는 그릇임을 잊지 맙시다. 우리의 흥망성쇠가 그분의 손에 달려있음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이 니느웨에 요나를 보내신 것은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었어요. 근데 이 나라가 100년 후에 나훔을 통해서 예언을 합니다. 왜요? 100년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들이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나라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잘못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는 사실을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로운 그릇으로 빚어질 수 있는 이 나라가 되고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뜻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오는 모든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인지 생각 없이 살아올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심한 어려움 속에 있지만 이 어려움이 왜 왔는지를 한번 돌아보면서 과연 우리 민족이, 이 나라가 하나님 편에 합당하게 살아왔는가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빚으신 그릇에 합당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방에게 빛을 발하며 전 세계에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선교의 국가로 이 나라 이 민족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나라의 미래가 보장되고 우리나라의 앞길이 환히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저희들의 생활과 생활 환경 속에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